두 분이 의외로 좀 잘 어울린다, 이 느낌이.
예. 잘 어울려요.
정말 잘 어울려요.
진짜.
근데 이게 설레이거나 보고 싶거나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안 그래요.
전혀요?
예.
한 번도?
한 번, 한 번, 딱 한 번.
한 번도.
딱 한 번. 밤에.
아니, 깊이는 말고요. <laughs> 아니, 그냥 심심할 때 영철이 뭐더나 뭐 이런 거. 어.
아니, 얼마 전에 김영철 씨가 무슨 선물 주셨다고요?
제주도에서 뭐 항공사 행사를 했어요. 그 항공사에 그 기내에 납품하는 회사들 있잖아요.
네. 예, 예.
화장품도 있고.
예.
경품 행사로 이렇게 딱 하는데 다음은 뭐 그 외제 화장품의 아이크림입니다.
와.
그래서 명함으로 딱 경품 추첨을 하는데 그 회사 사장님이 냈는데 그 회사 사장님이 또 뽑힌 거예요.
어.
자기는 반납하겠다. 아, 그러면 이거 경품 사상 최초로 요거는 MC가 갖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저기 한 분이 김영철 씨 여자친구 없잖아요.
어.
막 이러는 거예요.
예.
저도 모르게 제겐 이영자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해피투게더 본 후니까
어.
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웃음바다 빵 터진 거예요.
어.
이걸 영자는 정말 갖다 줘야 되겠다.
어.
그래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을 좀 했죠. 왜냐면 이거를 누나가 오해하면 어떡하지. 또 혼자 저도 고민이 되는 거예요, 정말. 누나가 고민하는 것처럼. 그래서 누나가 어디야? 누나 집이야. 그런 거예요. 누나 줄 게 있어서 누나 집 가는 길에 누나 나오면 안 돼요? 아니 나가기는 그렇고 집으로 올라와. 그런 거예요.
어.
그래서
집으로?
혼자 사는 집을 오라고요?
예, 그래서 혼자 가기 또 그래서 그냥 사실 매니저가 같이 올라갔어요.
예.
혼자 와야지. 왜 매니저랑 같이 와. 뭐 이런 그 농담이었고, 그 농담이었죠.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매니저를 왜 데리고 와? 우리 집에 나를 두려워하는 거야? 뭐 어떻게 했다는 거야? 짐이 있으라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 깨는 거죠.
오히려.
왜냐면 내 마음이 안 가는 게 그래도 여자는 지가 좋아해주고 좀 응?
어.
이렇게 도끼 찍듯이 찍어줘야 되는데 매니저 대동을 한다? 뭐야, 매니저랑 지가 사귀는 거야. 매니저랑 나랑 대동하는 거야. 어이구, 내가 속으로 어이구 저 등신 저거. <laughs> 내가 한 것처럼 어떻게 한다고. 바보 아니야 바보. 매니저랑
괜히 자기가 혼자
어.
아, 혼자 가요.
얼굴 빨개졌어.
아, 나 진짜 미치겠다.
혼자 가요, 혼자.
아, 우리 송은이 씨하고 박미선 씨하고 정성화 씨하고 저하고
웃기지도 않아.
아.
일본 후쿠오카를 1박 2일로 딱 떠났습니다.
어.
부부 마음에 비행기 타고 간다고 이제 막 줄 서서 이제 티켓팅해서 들어가잖아요. 우리 한 10번째 뒷줄에서 이렇게 뭐가 좀 일이 일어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아들하고 이렇게 세 명이 떠나는 여행인 것 같은데 애가 조금 좀 커지더라고요.
예. 예.
내가 볼 때는 애가 화장실을 갔다 왔나 봐.
아.
화장실을 갔다가 오면은 왜 바로 와야 되는데 왜 텔레비전 보고 늦게 오잖아요.
예.
어머님 화가 난 거야. 여행 가야 되는데. 응? 화장실 갔으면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줄 다 서는데 이거 뭐하는 짓이야?
어우.
뭐야 이렇게 봤더니 응? 자꾸 분을 못 참아. 응? 화장실에 갔으면 화장실에 갔다 오면 얘기를 해야 되는데 5분이 지났는데 비행기 몇 시 출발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내가 그러면 어떻게? 지금 여기 사람들이 다 줄 서 있는데! 정말 너무 그 경박스러움이 놀래서 남편이 좀 창피하잖아요. 아, 여보 그만해. 당신도 당신이야! 내가 화장실 가서 이러면 대고 있을 거 아니야! 비행기가 열심히 출발한다는데! 아, 45분 지나가지! 못 참아버려! 어?
그러니까 엄마, 얘가 너무 창피하니까 엄마 그만해요. 뭘 그만해! 너 때문에 가는 거잖아. 너 때문에. 너 이번에 학교 가서 학습 해야 되고 그것 때문에 가는데 어? 나 쫓아오가나? 여행을 즐겨야 될 거야. 여행을 즐겨야 될 거 아니야. 여행을 즐겨야 게 이게 무슨 여행이야? 근데 거기서 우리가 정말 다 쓰러진 거예요. 박미선 씨도 어머 여행 참으로도 즐겁겠다. 이게 무슨 여행이니? 아줌마가 여행을 즐겨야 되겠대요. 즐겨야 되는데 즐겨야 되는 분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내리는데 줄을 또 이렇게 또 나오려고 그러는데 그 아주머님이랑 아들이랑 아버님 우리가 마주친 거예요. 그랬더니 박미선 씨하고 저하고 보더니 어이구 안녕하세요. 연예인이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얘는 여행도 가기 싫고 사진도 찍기 싫으네요. 아, 싫어. 사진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사진을 찍어야 될 거야. 그래서 아줌마, 애가 찍기 싫다는데 그만 냅두세요. 아유, 예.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그분은 너무 우리에게 좋은 추억을 준 게 우리는 1박 2일 가는 곳곳마다 언니 누나 밥 안 먹을 거야? 난 밥 안 먹을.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얘 가서 밥을 먹어야지! 얘 밥을 먹어! 그리고 박미선 씨가 술을 못 드세요. 우리 막 술 한잔 하자. 자, 원샷! 미선, 난 술 못 마셔. 원샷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술을 원샷을 해야 될 거 아니야! 1박 2일 내내 4명이서 목청이 터져라고 여행을 즐겨야 될 거 아니야!
야, 아유,
했던 그 아주머님이 그립습니다. 아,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재밌네요.
그치?
아이고, 재밌네요.
아, 나 영철이가 멋있어 보이 처음이에요.
여행을 즐겨야 될 거야!
그러니까요. 너무 잘하죠?
너무. 한 번만 해줘. 나를 위해서. 한 번만 해줘. 나를 위해서.
시키면 해야 될 거 아니야!
투시한 너무 좋아.
아이고. 사실 뭐 해피투게더에는 이영자 씨하고 늘상 같이 나오셨기 때문에.
예.
오늘까지 3번.
그럼요.
근데 실생활에서는 거의 안 만나잖아요.
언니, 그럼 그게 이상하지. <laughs> 내가 뭐가 돼?
내가 뭐가 돼?
학교에서만.
사실 두 분은 저희 해피투게더에서는 저희 그 해피투게더 연인이세요. 아, 그럼요. 파리 연인 이후에 해투 연인.
연인.
여기서만 볼 수 있거든요. 예. 딱 여기서만 두 분은 볼 수 있어요.
해투 연인.
해투의 연인.
왜 말을 못해? 내가 네 여자다. 왜 말을 못해?
아, 이거 어떡해. 어떡해.
내가 네 여자다.
왜 말을 못하는 거야? 야, 어떡해, 이거 오늘.
근데 지인들 흉내를 많이 내잖아요.
그래요, 많이 내죠.
많이 내는데 딱 그만큼만 하면은 뭐라고 안 할 텐데
아,
넘어.
늘 오버해서 살을 붙여서 혼이 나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아니, 이영자 씨 운 거 흉내 내는 거.
예.
저는 이렇게 보면 이영자 씨가 싫어할 수도 있는데,
나는 정말 그래, 그걸 어떻게.
아까 어떻게 울었어요?
아까 어떻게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성년이랑, 그러니까 작년에
그렇게까지 안 했어. 우리가 보기에도 그렇게까지는 안 했어.
그렇게까지는 아니잖아요. 이렇게까지는 아니라고.
그렇게까지는 안 했어요.
언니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은 그냥 정말 봐주는 거지. 옛날에 언니 내가 뉴스에서 기자회견한 게 있어요.
말어, 어.
내가 진짜. 그래 언니 아니 아무튼 알았어 언니 이거만 들어봐. 학생들 저 개콘 그 견학시키러 쫙 왔는데 거기 있는 PD님이 야 영철아 영자 흉내 내봐.
네.
그러니까는 그거를 하는 거야.
학생들 앞에서.
난 내가 뭔 큰 병이 있는 줄 알았더니.
해봐요, 한번 해봐요. 어떻게 했는지.
그래.
제가 지방흡입을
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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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언니 참아. 정말.
근데 저한테 했던 기억나. 최화정 씨 앞에서 영철아, 너는 진짜 너도 방송을 10년 했지만 개그맨은 어떤 그 아무리 방송이 있든 없든 어떤 그 뭐라 그러지? 영어를 또 쓰는 걸 좋아하니까 개그맨 어떤 그 프라이드를 지켜야 돼.
치킨이야, 치킨.
그럼 또 최화정 씨가 옆에서 그래요. 프라이드가 아니라 프라이드 아니야. 프라이드는 왠지 치킨 같아? 언니 후배 번호 앞에서 내가 뭐가래. 아.
아니, 예전에 영철이랑 약간 러브라인이 형성됐었잖여.
그래요, 그래요.
아니 이거 나 진짜 폭로하는 건데 나 진짜 얘기를 하고 싶어.
뭐요, 뭐요? 그래요, 형.
나 얘기하려고 그랬어.
형.
왜 그러냐면 영철이랑 나랑 미선 언니가 자꾸 엮어가 교회 행사했을 때도 둘이 내보내고 요번에 언니가 어려운 이웃들 돕는 거 행사하는데도 영철이랑 둘이 올라가라는 거요.
그래요.
내가 얼마나 값싸 보여. 행사 가격이 틀린데. <laughs> 정말. 생각을 해봐. 근데 나는 진짜 영철이가 나 좋아하는 줄 알았어.
그래요.
근데 아니요. 내가 아니요.
누구요?
내가 아니요. 어느 날 미선이 언니가 운전을 했어. 미선이 언니가 운전을 하고 언니 기억날 거요. 너 성훈이 너 뒤에 있었어. 그다음에 김숙이 있었어.
네네.
영철이 바로 뒤에 있었고 내 앞자리에 있었어.
있었어요. 있었지요.
그때 미선이 언니가 말했어.
있었지요.
뭐라고?
뭐라고?
너 솔직히 말해봐. 영철이 너 여기서 솔직히 말해봐. 너 여중에
있었어.
기억난다.
결혼하라면 누구랑 할 거요? 딱 했었잖아.
응.
나도 포함. 언니는 왜 포함하냐고.
아, 미선대는 거기 왜 끼어?
미선이 언니의 치졸함이 나오는 거지.
머쓱할까봐 그런겨.
아니요. 미선 언니는 은근히 우리를 까보고 있었어. 왜 그러냐면 자기는 결혼했어도 유부녀라도 이런 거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했지. 나는 잊어버리니까 빨리 말이요.
그래.
그래요. 나는 정말 순간 긴장했어.
지금
아,
어머, 이거 어떻게 된 기요?
과연 그의 대답은?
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정말 고백을 하면 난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응. 그지.
나는
코바 또 소설 써.
그지.
결혼하고 싶은 여자 이 속에 선택한다면
누구요, 누구요?
응.
송은이었어.
나 악셀 밟았어.
뭐 밟았다고?
영철네, 우리 여기 5명 중에서 이상형 한번
네.
그래요, 봉선네, 미선네, 성민네.
골라봐.
연애하고 싶은 사람, 결혼하고 싶은 사람.
우기려고 하지 말고.
솔직하게 얘기요.
솔직하니.
연애부터 해볼까?
응, 연애.
응.
연애.
나는 진짜 박미선이 스타일.
오. 그럼 결혼은?
미선이 언니가 조금 쉬워 보이지?
여러분, 결혼은 누구예요, 결혼?
결혼! 연애 박미선?
결혼한다면은 방금 내가 마음이 흔들렸어.
뭐요?
너 진짜 우리 있으니까 왕자 댕겨.
진짜. 나도 정말
어디서 이런 그따위 짓을 여.
누군지 알겠어.
넘어가?
누군지 알겠어.
어떻게
나는 결혼은 송은이랑 하고
맞춰봐.
송은이, 송은이.
싶은겨.
그런 게요?
몰아가지 말어, 몰아가지 말어.
맞아.
나도 내 인생이 있어.
그러려고 했는데 마음이 방금 이영자로 바뀌었어.
예. 왜?
왜 그래요?
응?
왜?
그냥 영자 얼굴을.
너 내가 머리 올리니까 여자스럽구나.
목선 보이니까 왜?
<laughs> 너 내가
목선 보이니까.
나 이거 못 해먹겠다 이거.
머리 올리면 달라.
아니 여기 나 깜짝 놀랐어.
머리 올리니까 저.
여기 딱 올리니까 여기 칼자국 이만큼 있어.
예.
알아서 농담이고 진짜 송은이 씨. 응.
아까 끝났어.
끝났어?
뭐 하는 짓이야?
아, 지금 아, 끝났어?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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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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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